경기도에 거주하는 25세에서 34세 청년을 대상으로 하나의 계좌에서 저금리 대출과 우대금리 저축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한 금융정책 상품이 출시됐습니다. 최대 이용금액은 500만 원까지로 잔고가 있으면 시중은행보다 높은 이자를 받고 마이너스 통장으로 사용해도 낮은 이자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도는 오는 20일부터 신청을 받아 총 6만 명에게 대출 3천억 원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경기도는 11일 오전 경기도청에서 하나은행을 비롯한 관계기관, 경기도 청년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런 내용을 담은 경기청년 기회사다리 금융통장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수행기관인 하나은행의 이승열 은행장, 경기신용보증재단의 시석중 이사장, 그리고 청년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자 최태석 경기도 청년정책조정위원회 위원장 등 경기도 청년 4명이 참석했습니다.